367번 유형 367번 누르면 어떻게 이거 <clears throat> 우리 복소수에서 뭐 a 플러스 bi 이 복소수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clears throat> 실수 부분이 요 a, 요게 실수 부분이고 허수 부분은 i를 제외한 요게 허수 부분이죠. 실수 부분, 허수 부분이다. 그럼 자, 이거 루트 2 마이너스 i에 이거의 실수 부분 부분하면은 뭐야, i 제외한 여기 요거잖아. 루트 2가 소수 부분, 아 소수 부분이란다. 실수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a가 루트 2고 허수 부분을 b라고 한다. 그럼 얘는 2분의 1 플러스 4i의 허수 부분 하는데 얘는 뭐 조금 쪼개서 본다면 2분의 1 플러스 2i가 되고 허수 부분은 이거 i 앞에 붙어있는 숫자 이거기 때문에 2죠. i 앞에는 정확하게는 플러스 2가 붙어있죠. 플러스 2. 그래서 b가 2다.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하면은 루트 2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은 6이죠. 6. <clears throat> 그리고 373번. 373번은 사실 그냥 저 z를 그냥 대입을 하면 되긴 하거든요. 이게 373번이 z가 1 플러스 루트 3i 1 플러스 루트 3i고 그 다음에 z제곱 마이너스 2z 더하기 2 얘를 구하라. 그러면 이거 <clears throat> 얘를 사실 대입해도 된다고. 1 플러스 루트 3의 i 제곱에 마이너스 2에 1 플러스 루트 3의 i. 그러니까 계산을 했었어. 풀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거 계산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할 줄 알아야 되고. 근데 이제 이 문제가 이렇게 풀어도 당연히 맞지. 맞는데 <clears throat> 이걸 할 때 귀찮은, 계산을 직접 할 때 귀찮은 이유가 요 i가 있어서, i가 있으면은 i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인 것도 해서 생각을 좀 <clears throat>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계산을 할 때 좀 귀찮다 이거야. 그러면 이렇게 이런 문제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i가 있어서 계산하기 귀찮기 때문에 얘는 i를 없애는 쪽으로 하자. 어떻게 하냐면 i만 남기고 이항을 시킵니다. I만 남기고 이항을 시켜서 그 다음에 제곱을 하는 거지. 제곱. 왜 제곱을 하냐면은 차라리 이게 더 낫겠다. I를 없애기 위해서는 제곱이다. 제곱인데 어떻게 제곱하냐면 i만 남기고 이항시킨 다음에 이걸 제곱합니다. 제곱하면 z제곱 마이너스 2z 더하기 1, 얘는 루트 3i 제곱하면 마이너스 3이죠. 이렇게 마이너스 3 하고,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문제에서 물어본 식을 구할 수 있게 됐네. 요만큼이 1을 이항시키면 z제곱 마이너스 2z는 마이너스 4니까 여기 있어. 이거를 대입시키면 되지. 이거 마이너스 4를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 마이너스 4. 그래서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4 더하기 2 하면 마이너스 2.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2입니다.
이게 373번. 그 다음에 377번. 377번은 얘는 그 위에 나와 있는 거 보면 되는 거죠. 뭐 복소수 Z가 뭐 실수, Z제곱이 실수 이런 말들이 쭉 있는데 여기서 제일 자주 나오는 게 이거야. Z제곱이 실수다. 아, 정확히는 음수다. 음의 실수. 음수다. 뭐 Z제곱이 같은 말이 Z제곱이 0보다 작다 이건데 얘는 뭐냐면 Z가 순허수일 때요. Z는 순허수. 같은 말이 Z는 순허수란 말이야. 이게 순허수니까 순허수는 왜 그래? 예를 들어서 Z가 2i라고 하면 Z제곱은 2i의 제곱이니까 얘는 2제곱은 4인데 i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4가 되죠. 그래서 이 Z제곱이 음의 실수다 아니면 Z제곱이 0보다 작다 이런 게 나와 있으면 Z가 순허수다 얘인 걸 알아야 합니다. 알고 이제 문제 풀면은 자, Z가 X의 뭐야 100 됐다. X에 <clears throat> 2-i하고 더하기 2에 i-3 하는데 그럼 순허수 되려면은 우리가 p 플러스 qi 걸로 복소수 문제는 p 요 형태로 정리를 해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건데 <clears throat> 순허수니까 얘가 0이고 얘는 0이 아니다 이렇게 돼야 되죠. 순허수는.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정리를 좀 해야지. 이게 2x-2i 더하기 2i-6 이렇게 해서 얘는 2x-6에 뭐, 아, 2i가 아니라 xi죠. Xi. 그러면 이제 2x-6에 더하기 마이너스 x 플러스 2의 i다 이렇게. 그럼 얘가 0이고 얘는 0이 아니어야 된다. 그럼 얘가 0일 때 x가 3이죠. X가 3을 대입해보면 0이 아닌 것도 되는 거니까 답 x는 3이다. 순허수가 되려면 답 x는 3이다. 377번이고, 자, 그 다음에 394번. 자, 394번 넘어갈게요. 394는 복소수 Z 수 Z하고 뭐 켤레 복소수는 Z 켤레다, Z 바다 이건 알고 있고, 여기서 기역이 Z 플러스 Z 켤레가 실수이다 뭐 이런 거 나와 있는데 <clears throat> 그럼 얘는 우리 복소수 Z 있으면 기본적으로 문제 푸는 방법이, 복소수 Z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문제 풀 때 시작하는 게 어떻게 하냐면 Z는 A 플러스 BI라고 하고 시작해야 됩니다. 시작해서 Z 플러스 Z 켤레 하면은 뭐 Z 켤레는 당연히 구할 수 있죠. A 마이너스 BI 이렇게. 그리고 기역이 봅시다. 기역은 Z 플러스 Z 켤레를 본답니다. 그럼 얘는 A 플러스 BI의 A 마이너스 BI다. 그럼 얘 계산하면 없어져서 2A다. 나왔죠. 그럼 2A는 뭐야? 얘 실수죠? 얘는 실수다. 그러므로 기역은 맞는 겁니다. 하고 니은은 Z가 허수이면 Z가 허수이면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Z가 A 플러스 BI인데 허수가 된다는 거는 허수라는 거는 그냥 바로 그거죠. 이 허수라니까 뭐냐면 B가 0이 아니라는 거지. 허수라는 거는 B가 0이 아니다. B가 0이 아니다. 이렇게죠. 자, Z가 이렇게 됐고 <clears throat> 이런 상태에서 이제 Z는 보면 Z랑 Z 켤레 마이너스 Z 켤레를 보는데, 일단 Z고 Z 켤레가 A 마이너스 BI였으니까 마이너스 Z 켤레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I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옵니다. 마지막에서 물어보는 게 이 Z랑 Z 켤레가 같다, 같은가? 이거를 물어보는 건데, 그러면 얘는 A 플러스 BI랑 마이너스 A 플러스 BI가 같은가? 이걸 봐야 되지. 두 개 같다고 할 수 없죠. 이건 문제에서 Z가 허수라고 하면 알려준 게 B가 0이 아니다, 이거밖에 없어요. 얘가 0이 아닌 것밖에 없으니까 A랑 마이너스 A는 분명히 뭐 같을 수도 있지. A가 0이면. 근데 A랑 마이너스 A는 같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이게 뭐 2랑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얘는 같다고 할 수 없다. 그래서 니은은 틀렸다 이거야. 그 다음에 디귿은 Z 곱하기 Z 켤레가 0이다. Z 곱하기 Z 켤레가 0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A 플러스 BI에 A 마이너스 BI 곱한 거고, 이거는 우리 합차 공식이지만 A제곱 플러스 B제곱 되는 거죠. I제곱 때문에 이거다. 그럼 얘가 0이랍니다. 얘가 0이면 우리 복소수에서 복소수 Z는 보통 A 플러스 BI라고 두는데, 여기서 A랑 A가 실수고 B는 실수다 이렇게. 그러니까 실수 가지고 우리 실수가 있고 여기에서 허수를 추가시켜 가지고 만든 게 복소수란 말이에요. 이렇게 복소수라서 복소수는 A 플러스 BI 정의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정의가 이렇게 생겼으면서 A랑 B는 실수다. 이렇게 이게 복소수의 정의라서, 그럼 여기에서 이제 우리 문제에서 디귿에서 알려준 건 얘네 두 개 합이, 제곱의 합이 0이다. 그럼 내가 이제 우리 이거 이유를 설명하긴 했는데 <clears throat> 이제 외워주자고 했죠. 이제 우리 실수의 제곱 더하기 실수의 제곱은 0이다라고 하면은 A도 0이고 B가 0이다. B도 0이다. 요거라는 결론이 된다 했죠. 이게 만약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뭐 세 개 제곱해서 더했을 때 0이라도 A, B, C가 셋 다 실수면은 실수라고 이런 조건이 얘네 두 개가 같이 나오면 A는 0이고 B는 0이고 C는 0이다. 요거 이렇게 외우자고 했죠, 이거. 그래서 이 문제는 어쨌든 A가 0이고 B가 0이라는 결론이 나오니까 Z는 어떻게 돼? 0 플러스 0i라는 건 그건 0이라는 거죠. 이런 결론이 나온다. 그래서 디귿은 맞는 거죠. 맞다. 이거에서 시작하면 Z는 0이다. 그리고 398번.
398번은 켤레복소수의 성질인데, 일단 알파가 4 플러스 3i 하고 베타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i다 돼 있고, 그때 알파 알파 켤레 더하기 알파 켤레 베타 더하기 알파 베타 켤레 더하기 베타 베타 켤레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거의 값을 구하시오 하는데, 이거 인수분해가 되겠네. 여기 앞에서 알파 켤레가 공통인수니까 알파 켤레로 묶으면 알파 플러스 베타다. 그리고 뒤에는 베타 켤레가 공통인수니까 베타 켤레로 묶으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나옵니다. 이렇게 하고, 그럼 공통인수가 알파 플러스 베타가 생겨서 알파 켤레 더하기 베타 켤레라고 할 수 있고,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를 우리 켤레를 각각 씌운 거는 한 번에 씌운 거랑 같다고 했죠. 이게 켤레 복수 성질 있잖아. 한 번에 씌운 거는 각각 씌운 거랑 같다. 얘네 두 개 같은 거니까 이렇게 바꿔줄 수 있고, 그럼 우리 얘 요거 두 개를 가지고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면 되지. 두 개 더한 거는 3 플러스 i다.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두 개 합한 거의 켤레는 3 마이너스 i다. 이렇게 나왔어요. 역시 나왔습니다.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얘네 두 개 곱하면 되지. 3 플러스 i랑 3 마이너스 i를 곱하면 답이 된다. 그럼 얘는 제곱 빼기 제곱이면 9 빼기 i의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i의 제곱이면 마이너스 1이라서 더하기 1, 10이 됩니다. 398. 그 다음 넘어갑시다. 그다음에 쭉 넘어가서 407번. 자, 407번은 자, <clears throat> i의 규칙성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i에 대한 규칙성, i의 1제곱은 뭐 1제곱 자기 자신이고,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고, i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i고, i의 4제곱은 1입니다. 요 계속 넘어갈 때마다 곱하기 i를 하는 거잖아요. 이게 곱하기 i, 맞지? 곱하기 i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알고 마이너스 i도 규칙성을 알아야 돼. 마이너스 i 규칙성은 1제곱하면 이거고 제곱하면 이거고. 근데 이제 곱하기 마이너스 i 하는데 그럼 얘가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리고 여기에서 넘어갈 때 곱하기 마이너스 i를 하는데, 그럼 i 세제곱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마이너스 i 곱하면 그냥 i고, 또 곱하기 마이너스 i 하면은 마이너스 i의 4제곱은 4에다가 얘를 곱하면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아까도 참 곱하기 i 하면 다시 i로 시작하는 거지. 이게 규칙성이 시작 나오는 거죠. 여기도 또 마이너스 i를 또 곱하면은 마이너스 i가 되니까 다시 또 처음부터 시작하지. 그래서 규칙성이 얘네 4개가 4개가 이제 반복되는 규칙성을 갖는다. 이게 기본이고, 이거에 의해서 우리가 사실 i라는 거는 고유적인 특징으로 거듭 제곱하면 규칙성이 있다 이런 게 있어. 그래서 막 복잡한 i에 대한 식이 있어도 얘는 제곱하면 거듭 제곱 해나가면 제곱, 세제곱, 4제곱, 5제곱 쭉쭉쭉 해나가면은 분명히 규칙성이 있는 겁니다. 규칙성이 보일 거다. 이게 이제 기본 개념인데, 그럼 여기에서 이 407번은 나와 있는 게 i의 10제곱 더하기 i의 11제곱 더하기 얘가 i분의 1의 12제곱 이렇게 써도 되죠. 그 다음에 i분의 1의 13제곱 이렇게요. 이걸 구해달래. 근데 우리 알아야 되는 게 i분의 1은 분모의 실수화하면은 분자 분모에 우리 뭐야 켤레를 곱해주는 거죠. 켤레 곱하면은 분모가 i랑 마이너스 i 곱하면은 1이지, 플러스 1 되지. 이거 분의 마이너스 i, 즉 마이너스 i다. 그래서 얘는 뭐 i의 10제곱, i의 11제곱에 사실 이거는 분모의 실수화를 해보니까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이제 규칙성이 우리 4개 주기로 갔었으니까 10제곱이랑 11제곱은 우리 10을 4로 나누면 4, 2, 8의 나머지, 얘 의미가 어떻게 되냐면 이 4개짜리가 규칙성이 4번, 그 4번짜리가 4번이 4번짜리 그 주기가 2번 나오고 두 칸 더 간다 이거야. 두 칸 더 가면 뭐야? 한 칸, 두 칸 더 가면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이고 i의 11제곱은 11 나누기 4를 하면 4, 2, 8에 나누기가 3이죠. 그럼 얘는 그 주기가 두 번 나오고 세 칸 더 간다. 하나, 둘, 세 칸 더 가면 마이너스 i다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마이너스 i의 12제곱은 얘도 마찬가지야. 12를 얘도 규칙성이 4란 말이야. 4, 3, 12에서 0. 그러면 얘는 딱 세 번, 하나, 둘, 세 번 딱 맞춘 게 여기가 12라는 거죠. 그럼 세 번 딱 맞췄다는 게 여기 맨 마지막 거 말하는 거야. 딱딱딱 딱 맞추는 거. 맞춰졌으니까 그러면 얘는 1이다. 그러니까 1. 그 다음에 13제곱은 13 나누기 4를 하면은 4, 3, 12에 얘는 반복 세 번 딱 반복이 되고 한 번, 두 번, 세 번 딱 반복돼서 여기가 12였는데 그 다음에 하나 한 칸 더 가자. 한 칸 더. 그럼 규칙성 한 칸 더 가면 뭐야? 마이너스 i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i다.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1 없어지고 얘네 두 개 계산하면 는 마이너스 2i다. 이렇게 됩니다. 마이너스 i가 되고 407 했고 그 다음에 408, 408 좀 간단한가? 408번 하면 되겠다. 408번은 저 위에 규칙성 이어서 가면 돼서 요거를 이용해서 가면 돼요. 요거. 얘는 요거 4개가 반복되는 거지. 하나, 둘, 셋, 네가 요 4개가 규칙성으로 반복되는 거고. 그럼 408번은 <clears throat> 아까도 봤듯이 i분의 1은 마이너스 i였습니다. i분의 1이 마이너스 i니까 <clears throat> 이거 408번은 i분의 1을 바로 그냥 마이너스 i로 바꿔서 할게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i 더하기 i분의 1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i 제곱. 얘는 이거의 세제곱 더하기 해서 얘는 마이너스 i의 10제곱까지. 이번엔 뭐냐면 그냥 규칙성이 아니라 더하기를 해달래. 더하기. 더하기 해보면 자, 이 규칙성이 4개가 있는데 요거 4개 한 번의 규칙성 요 4개를 1, 2, 3, 4를 다 더해보면 어떡해. 이거랑 이거 체크한 거 다 더하면은 마이너스 i에 마이너스 1에 i에 1 다 더하면은 없어져서 0이죠. 그래서 이거는 한 주기가 더하면 0이다. 이게 중요한 거야. 그러면 10까지 10제곱까지 보면은 10까지 주기 나누기 4를 해보면 4, 2, 8에 나머지, 그러니까 이 4개짜리 주기가 두 번 나오고 두 칸 더 간다. 그러면 4개짜리가 하나, 둘, 셋, 4개짜리 주기가 한 번, 두 번 나오고 두 칸 더 가는 거죠. 근데 우리 한 주기의 합은 0이라고 그랬죠. 요거 다 더하면 0이다. 그 다음에 두 칸 더 가는 거니까 그러면 얘는 한 주기 가고 한 주기 가고 또 한 주기, 한 주기당 0이니까 하고 마지막에 두 칸을 더 가면 두 칸이 뭡니까 이거? 두 개, 마이너스 i랑 마이너스 요거 두 개 더 생긴다는 거지. 마이너스 i랑 마이너스 1 요거 두 개를 더 더해준다. 그러면 답이 0, 0 이거니까 답은 뭐야? 마이너스 i 마이너스 1 얘가 그대로 답이 되겠다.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이고 b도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답이 뭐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2가 답이 되겠죠. 두 개 더한 거. 여기까지 봅시다.